분도 마스터분들께 인사하시겠습니다. 자, 이제 미스터트롯 결승전 최종 결과를 실시간 생방송으로 여러분께 발표해 드립니다. 과연 미스터트롯 진으로 빛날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인지 이제 순위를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께 확인해 드립니다. 자, 최종 순위는 말씀드렸다시피 마스터 점수가 50%, 대국민 응원 투표 점수가 20%, 그리고 실시간 국민 투표 점수가 1200점으로 30% 합산됩니다. 1점이라도 더 많이 가져가는 사람이 이제 승자가 될 텐데요. 최종 점수와 순위를 보기 전에 1, 2라운드 마스터 총점을 먼저 확인해 드립니다. 자, 우리가 현재 알고 있는 마스터 점수는 1라운드 작곡가 미션, 2라운드 인생곡 미션 두 번의 라운드를 통한 마스터 군단의 최고 점수와 최저 점수인데요. 10분 중에 두 분의 점수만 알려드렸습니다. 나머지 8분은 어떻게 점수를 주셨는지 먼저 1, 2라운드 마스터 군단의 최종 합산 점수 확인해 보시죠. 자, 마스터 점수를 공개합니다. 자, 1라운드와 2라운드 마스터 점수만을 여러분께 공개해 드립니다. 자, 1라운드, 2라운드 마스터 점수를 합산하면 1917점으로 이찬원 씨가 1위입니다. 2위 임영웅, 3위 영탁, 그리고 4위가 2명입니다. 김희재, 정동원 1849점. 자, 점수가 똑같이 나왔습니다. 공동 4위. 그리고 김호중 씨가 1점 차입니다. 공동 4위와 1점 차 1848점으로 6위입니다. 장민호 씨가 7위를 기록을 합니다. 자, 자세히 보시면 1라운드 마스터 점수 1위는 영탁 씨고요. 2라운드 마스터 점수 1위는 이찬원입니다. 합산 1위 이찬원. 자, 마스터 총점만 두고 보면 이찬원 1917점 1위, 2위와의 간격은 27점 차입니다.
임영웅이 1890점으로 2위. 자, 여기가 끝이 아니죠. 여기에다가 대국민 응원 투표 점수와 시청자 여러분들이 방금 전까지 열심히 투표해 주신 실시간 국민 투표 점수가 합산됩니다. 그럼 대국민 응원 투표 점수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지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저희가 홈페이지를 통해서 공지해드렸다시피 대국민 응원 투표 점수는 2020년 1월 16일 0시부터 2020년 2월 23일 밤 12시까지 그 사이에 받은 결과로만 책정했습니다. 총 투표수 2795만 6,234표, 무려 2,790여만 표가 들어왔습니다. 거의 2,800만 표가 들어왔는데요. 자, 이 점수가 800점, 전체 퍼센테이지는 20%를 차지합니다. 1위가 800점 가져가는 거고요. 2위부터는 마이너스 10점씩 배점에서 점수가 각각 주어집니다. 1위가 800점, 2위가 790점 뭐 이런 식으로 점수가 주어지는데요. 자, 그렇다면 결승 진출자 7명의 대국민 응원 투표 점수 공개합니다. 그리고 마스터 점수와 합산해서 중간 순위를 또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국민 응원 투표 점수와 중간 순위 보여주세요.